아멘. 어, 저도 이 무교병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언니가 하셨네요. 네. <laughs> 어쨌든 어, 오늘 찬호 어, 선포를 들으면서 너무 찬호와 제가 한 사람이구나. 너무 한 사람이다. 너무 감사하고 저는 이 세상 모든 보화 내 것 아니요 내 모든 보화는 주님 자신일세. 이 노래는 목사님 주제가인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제가 교회를 안 올 때 한금이 언니가 늘 그 보리떡 테이프를 틀어서 할 때 목사님 항상 무슨 말씀하다 중간에 이 찬송가를 많이 부르시더라고요. 그런데 그, 음, 그 찬송가가 그게 이제 목사님 자신뿐만 아니라 이제 찬호 자신이고 제 자신으로 우리의 음, 하여튼 이 세상 모든 영화가 내 것이 아니고 우리의 유일한 보, 보화는 주님 자신이 우리의 보화가 됐다는 이 사실을 저도 오늘 너무 선포하고 싶고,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 안에 내가 있다, 이 사실만 있습니다. 이렇게 선포하는 하여튼 어, 찬호 안에 제가 너무 있습니다. 그 안에 있습니다. 그래서 더욱더 감사하고, 아, 이 영원히 하나님이 정해준 이 위치만 있다는 사실이 우리 모든 인생을 다 구원합니다. 네, 구속의 주님을 찬양합니다.
구속의 위치 변함이 없어 내려오지 못한 예수가 나다. 좋은 것 나쁜것 다 사라지고 대단한 것 아냐 망한 것 아냐 구속의 위치 변함이 없어 내려오지 못한 예수가 나다. 이 절 오 절까지 있는데 여기까지 하고요. 아, 근데 오늘 우리 찬호 형제가 그 영원히 진동치 않는 반석이 나다. 저도 그 자리에 있습니다. 주님을 찬양합니다.